가장 위대한 리더는 반드시 가장 위대한 일을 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가장 위대한 리더는 사람들이 가장 위대한 일을 하도록 돕는 사람입니다. 천구백오 년 개교한 한국교통대학교는 지난 백십팔 년 동안 변화와 혁신을 선도하는 미래형 인재 배출에 앞장서 왔습니다. 한국교통대학교는 대한민국에서 유일한 교통특성화 종합대학교입니다. 전국 대학교 브랜드 평판지수 십구 위, 대전 충청국립대학 중 취업률 일 위, 전공 실무역량 강화교과목 이수학생 비율 국공립대 종합순위 일 위, 스마트, 교통, 공학, 인문, 사회 중심의 충주 캠퍼스, 보건, 의료, 생명 중심의 증평 캠퍼스, 미래 철도 중심의 의왕 캠퍼스에서 창의 융합형 실무교육을 바탕으로 미래의 주인공이 될 기회를 선사하고 지역, 학교, 기업, 그리고 글로벌 시대를 이끌어갈 인재 육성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기본에 충실한 대학, 구성원이 행복한 대학, 대학다운 대학, 미래 비전이 있는 대학, Connect the World. 우리는 한국교통대학교입니다.
음, 어때?
숫자로 확실하게 짚어주시니까 학교의 위상이 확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 정도에 벌써 이러면 안 되지. 한번 이 기사를 한번 보자고.
아, 한국교통대학교
교육부 삼 단계 산학연 협력 육성사업 링크 삼 점 영 선정?
맞아. 한국교통대학교가 충북권 수요맞춤 성장형 유형으로 유일하게 선정돼서 이천이십이 년부터 최대 육 년간 총 이백사십억 원을 지원받게 됐어.
네? 육 년간 이백사십억 원?
어마어마하지.
대단한데요?
한국교통대학교는 이천십이 년 일 단계 사업인 링크, 이천십구 년도에는 이 단계 사업인 링크 플러스, 그 다음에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삼 단계 사업인 링크 삼 점 공 사업에 선정되었어. 어, 선정된 사업단에서는 산학연 공유 협업센터 운영과
기업 맞춤형 월세 지원 등 지역 기업과 협력하여 상생 생태계 구축에 앞장서 왔어.
하나, 큐.
한국교통대학교 링크 삼 점 영 사업단은 무브액처라는 선도 모델을 기반으로 산학연관 공유협업, 인력 양성, 고부가 가치 창출의 목적으로 지속 가능한 새로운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은 세 개의 아이씨씨를 기반으로 대학, 지역산업, 지역사회가 동반 성장할 수 있는 플랫폼을 개발하여 링크 삼 점 영 사업단이 대학을 넘어 지역 발전과 함께 할 것입니다. 특히 기술 사업화 주도, 지역 창업 생태계 구축, 산업 맞춤형 인재 양성을 통해 지역사회, 나아가 국가 발전을 선도할 것입니다. 한국교통대학교 링크 삼 점 영 사업단의 역할을 기대해도 좋습니다.
혹시 방금 본 영상에서 기억나는 단어 있어?
Move? Move Actual?
정확하게 짚었어. 바로 그거야. Move Actual.
Move Actual은 실질적인 성과 창출을 지향하는 거야.
최근 삼 년간 한국교통대학교는 무브 키워드로 산학일체형 체계를 확립하고 지역산업 맞춤형 인재를 위한 교육을 강화하는 등 대학과 지역의 가치 공유를 극대화했어.
아, 기업에서도 좋아할 것 같은데 취업의 기회도 제공하고.
이런 걸 두고 바로 일석이조 마당 쓸고 돈 줍는 거지.
링크 삼 점 영에서는 성과 창출 중심으로
산학협력 선도 모델 무브액츄얼로 사업을 고도화할 예정인데 여기를 한번 봐봐.
아, 한국교통대학은 다 계획이 있구나.
그래서 먼저 산학연 공유 협업센터를 설치했고 스페이스 K를 개관한 거야.
음, 스페이스 K? 이게 뭐예요?
어, 이제 곧 digital transformation이라든지 비대면에 대한 니즈가 확실해질 테니까
이런 공간은 꼭 필요할 것 같아요.
한국교통대학도 바로 그 점을 선제적으로 내다보고 스페이스 K를 구축한 거지.
이름도 글로벌 시대에 맞는 것 같아요. 스페이스 K. 그러고 보면 학생들을 위한 지원을 아끼지 않는 것 같아요.
잘 얘기해줬어. 링크 삼 점 영 사업은 학생 지원 프로그램과 기업 지원 프로그램이 있는데 먼저 학생 지원 프로그램을 살펴보면 capstone 디자인, 표준 현장 실습이 있어.
Capstone 디자인?
학생들이 전공을 통해 습득한 지식을 지역, 현장 중심의 capstone 디자인을 통해 진행해 봄으로써 다양한 시각으로 전공 지식에 접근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주는 거야.
아, 그럼 새로운 환경에서 프로젝트를 진행해보니까 뭔가 학생들이 현장 적응력도 생기고 순발력도 강화될 것 같아요.
그치. 작년에 이천이십이 년 사회기여형 capstone 디자인 경진대회를 개최했었는데
학생들의 반응이 대단히 뜨거웠었어.
표준 현장 실습은 뭐예요?
실무 역량과 경험을 요구하는 취업 트렌드 변화에 따라서 기업 실무 능력과 현장 경험을 습득하기 위한 학생 맞춤형 실습인 거야.
인턴 사원 같은 건가?
이건 재학생들에게 직무 체험을 제공하니까 졸업 전 적성에 맞는 일을 찾을 수 있다는 거지.
학생은 직무 경험을 해볼 수 있고 기업은 필요한 인재를 얻을 수 있고.
그럼 기업 지원에 대한 프로그램도 소개해줄게.
기업 지원 프로그램도 있어요?
이게 모두 기업들을 위한 프로그램이야. 그중에서도 가족회사 지원 제도에 대해서 설명해 줄게. 가족회사 지원 제도는
한국교통대학과 기업 간 인적, 물적 자원 교류 및 기술 정보 교환 등 지속적이고 유기적 협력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산학협력 운영체제인 거야.
음,
뭔가 같이 성장하는 느낌인데요?
맞아. 그리고 여기 기업 맞춤형
올셋 지원. 이건 가족회사 및 산업체의 맞춤형 지원이라고 할 수 있는데, 현장 애로 기술을 해결하고 기업 역량 제고를 통해서 산업체의 발전을 도모하는 거야.
기업과 상생하는 학교네요. 아 참, 충주 캠퍼스에서 무슨 대회도 열렸던 것 같은데?
이천이십이 K 플러스 별별 상상 창업 아이디어 경진대회 말하는 것 같은데?
작년 십일월인가?
맞아. 창업 아이템을 보유하고 창업을 희망하거나 관심이 있는 재학생을 대상으로 진행했지.
오.
접수와 면접을 통해 최종 구 개 팀을 선발하고
전문가 사전교육 및 멘토링도 진행하고 팀별 창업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작성한 아이알 발표까지도 했었는데,
아, 이게 다
창업 지원 프로그램의 좋은 결과물이 아닐까요?
알고 있구나.
한국교통대학교 링크 삼 점 영 사업 중 하나잖아요.
설명을 좀 덧붙이자면,
학생 창업 지원은 예비 창업자 발굴과 학생 창업 기업 지원 등 교내 청년 창업 활성화를 위해 노력하며 학생들이 창업 동아리 등에 참여하도록 다양한 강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어.
에이치큐 레벨도 있던데 이건 뭐예요?
에이치큐 레벨은 링크 삼 점 영 사업단 직원들의 직무수행 전문성과 미래지향적 역량을 갖춘 인재로 양성하기 위한 프로그램이야. 이천이십이 년엔 총 오 회에 걸쳐서 진행을 했는데 다양한 분야의 전문 프로그램 교육을 통해서 산학협력 구성원들의 역량을 강화하고 소통을 해볼 수 있는 시간이었어.
네, 그럼 지금부터 제사 회 한국교통대학교 산학연 협력 친화의 날 개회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역과 함께 미래를 변화시키는 소중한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박수로 환영해 바랍니다. 한국교통대학교 링크 삼 점 영과 함께 Together we go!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와.
엄청 규모가 큰 행사였네요.
링크 삼 점 공 사업단 산학연 협력 친화의 날 행사였어.
교통대와 링크 삼 점 영을 통해서 좋은 인재를 저희가 협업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올해는 교통대 아이디어 공모전을 저희가 하게 됩니다. 거기에서 좋은 아이디어를 가지고 저희 회사와 또 학생들을 같이 창업할 수 있는 기회가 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링크 삼 점 영 사업단 산학연 협력 프로그램을 통해 기능성 나노 소재인 맥신의 여러 활용 방안인 배터리, 잉크, 전자파 차폐 등 나노 고분자 분야의 연구를 지속하고 기술 개발에 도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지난 일 년 동안 우리 링크 삼 점 영 사업단이 공유협업과 인력 양성을 위해 진행된 프로그램을 전시하는 날입니다. 산학연간이 함께하는 산학연 협력 친화의 날을 맞이하여 공유협업을 통해 그 경계를 넘고 고부가 가치 창출, 생태계 조성과 산학연간 협력 활성화를 위한 각종 지원 정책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렇게 쭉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 링크 삼 점 영 사업에 함께하고 있는 그런 기분인데요.
학생, 기업, 학교, 지역 모두가 한마음으로 향해 가는 것.
그리고 그 중심에
한국교통대학교가 있다는 것.
세계와 연결하고
세계로 뻗어가는
한국교통대학교.
Connect World.
Connect World.
Connect World.